공간이 확보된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죠? 내가 지적도상에 어떤 땅을 소유하지 않아도 내 존재 영역이 확장되면 그 확장된 영역은 나의 것이에요. 그죠? 네. 그래서 이것이 끝없이 끝없이 쫙 우주 법계까지 다 확장되기를 발원을 하면서 염불을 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내가 어떻게 내가 먹지 못하고 입지 못하고 몸 눕힐 자리가 없어서 내가 죽을까 염려하느냐 이 말이에요. 걱정할 필요가 없죠?
나마이타불.
나마미타불?
나마이타불.
여러분 절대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오로지 내가 걱정은 아, 내 존재를 확장하고 이웃과 더불어 함께 살아간다는 사실을 내가 잊어버리는 것, 이것이 가장 큰 내한테 문제고 이것이 나를 가장 나를 나쁘게 만드는 제일 제약적인 요소이다. 이런 생각을 하시고 염불을 자꾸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하면서 밝은 마음을 자꾸 가지세요. 아, 염불은 지혜 광명을 샘솟게 만드는 그런 것이라 하더라. 그래서 염불만 하면 다 된다라고 하더라. 꼭 이 마음을 잃지 않겠습니다. 라고 자꾸 다짐과 발언을 자꾸 해나가는 겁니다. 근데 그런 걸 하면서도 더 이제 그 가피를 빨리 잊고 싶다 이럴 때는 집중을 하게 되면은 내 생각이 정화가 되기 때문에 번뇌망상이 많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 지혜의 광명이 솟아난다는 거예요. 창조적인 에너지가 자꾸 발휘된다는 얘기죠. 예? 그러면 내가 뭐, 뭐가 된다는 얘기예요? 주체적인 사람, 또 창조적인 삶을 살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나마미타불?
나마이타불.
이해가 되시죠?
예.
예. 그것은 뭘 하는 데 있다? 뭘 할 때 그런 것이 에너지가 솟아난다?
염불.
여섯 자.
나마이타불.
나마미타불. 나마미타불 할 때 이 에너지가 한량없이 솟아난다. 이런 믿음을 가지시란 말이에요. 예. 여러분 그런 믿음을 갖지 않으면은 견뎌낼 수가 없어요. 근데 그런 에너지는 이것이 내 것이다 라고 하면서 어느 내가 딱 금을 끄어놓고 이것이 내 것이다, 밖에 나가면 안 돼, 이렇게 합니까? 아니면은 이건 널리 많은 사람과 공유해야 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까?
공유.
공유하는 것이라 생각하죠. 한이 없이 가져갈 사람은 필요한